안녕하세요. 오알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구직자의 입장에서도 있어봤고 인사팀은 아니었지만 현업에서 직원을 채용하기 위해서 면접관의 입장에서도 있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인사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춰보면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면접의 시작 부분과 마지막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쉽게 판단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면접을 할 때 첫인상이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처음 2, 3분 정도 이야기를 하면서 받은 느낌이 좋으면 전반적인 면접 분위기가 계속 좋고, 처음에 부정적인 인상을 받았을 때는 그 분위기가 끝까지 간 적이 많았습니다. 면접을 여러 번 해보신 분들은 비슷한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처음에 꼬인 것 같아서 면접 내내 풀어보려고 하는데 점점 더 구렁텅이로 빠져드는 느낌. 그리고 인터뷰 첫 부분만큼 중요한 게 마지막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네다섯 명, 일주일에 몇십 명 면접을 보고 나면 면접 중간의 내용들이 다 기억이 나질 않거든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첫 부분과 마지막 부분은 기억이 오래 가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면접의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면접을 하면 많은 경우에 면접관이 마지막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제가 구직자의 입장에서 면접을 봤을 때는 마지막 질문에 대해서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채용하는 입장에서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임팩트가 크더라고요. 면접 마지막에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은 없다고 답을 하세요. 그런데 마지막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때 하는 질문 때문에 면접 내내 좋았던 인상이 한 번에 망가지기도 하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부정적인 느낌을 받았던 질문들의 예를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질문을 위한 질문. 인터넷에서 조금만 찾아봐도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질문을 하는 경우에는 이 사람이 회사에 관심이 없나? 아니면 이 정도도 안 찾아보고 왔나? 하는 생각이 들거나 좀 억지로 준비한 질문 같다는 느낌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퍼를 받기도 전에 회사 생활을 걱정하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근무하는 분위기는 어떤가요? 회식은 자주 하나요? 야근은 많은가요? 연차는 자유롭게 쓸 수 있나요? 물론 후회 없는 이직을 위해서 이런 정보를 확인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이런 내용은 인터넷에서 찾아보거나 나중에 합격 후에 따로 인사팀에 연락해서 확인할 수도 있는 내용인데 이걸 굳이 면접 마지막에 면접관에게 물어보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면접에서 두 사람이 비슷한 평가를 받았는데 면접 마지막에 한 명은 내일부터라도 출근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다른 한 명은 연차는 눈치 안 보고 쓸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면접관은 아무래도 회사의 열정을 보이는 면접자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질문은 합격하고 나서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일까요? 먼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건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라 제가 하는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참고하시는 정도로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 마지막에 할 질문을 준비할 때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 검색 등으로 찾을 수 없는 질문. 두 번째는 면접관만이 대답해 줄 수 있는 질문. 다시 말하면 면접관 개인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세 번째는 면접관이 당황하지 않고 어렵지 않게 답해 줄 수 있는 질문. 이런 기준을 가지고 제가 했던 질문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면접관님은 이 회사에 일하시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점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 일을 하시면서 어떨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시나요? 그리고 제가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면접관님께서 읽으셨던 책 중에 한 권만 추천해 주십시오. 이런 식의 질문을 했었고 결과는 모두 좋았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질문 외에도 다양한 질문들을 생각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면접을 앞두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